초집중! 소중한 다시 듣기입니다.
이거가 다시 듣기가 제가 처음에 그 건빵 맞춘 걸로 듣는 거죠?
뮤직 으짜!
생색내는 거 진짜 좋아해.
어,
아니, 아니지.
어, 키에
유기농 맞네.
유기농 맞지?
유기농 맞네.
유기농 맞다니까. 유기농 베이비.
유기농 들렸어요?
유기농 들렸어요.
어. 자, 유기농은 아니야. 여기는 왜 이래?
확실히 있었어요.
아니야?
야녀 대체 왜 이래?
영희는 왜 이래 아니야?
아이고.
자, 일단 순서대로 한번 가볼게요.
자, 동현이, 동현이.
예, 동현이 씨의 받쓰판부터 가볼게요.
아, 아직 안 좋아하는.
키가 지금 놀래고 있고 옆에 지금 혜리도 놀래고 있고요. 양세바리 씨 베끼면 안 돼요. 나오세요. 예, 양세바리 씨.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왜?
분량이 없다요.
만약에 이게 정답이 아니라면은 키 씨는 정말 감수성이 풍부한 친구인 거예요.
왜, 왜, 뭔데?
이게 정답이 아니라면 정말 이걸 가사 썼어야 됐어.
뭐야?
내가 이 프로그램을 너무 오래 했나 봐.
어, 다 들렸어. 오픈합니다. 오. 가볼게요.
이거 봐봐요. 봐봐.
자, 가볼게요.
꿈속에서 매일매일 너는 내 왼팔에 팔짱 끼지. 꿈을 꾸면 왜 이래 마치 영이 없는 철수같이.
야, 진짜 그럴싸하게.
와, 진짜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얘네 그 우리 쿨피스 그 사단을 잊으면 안 돼요.
우와.
아, 맞네.
꿈속에서 매일매일.
아.
만약에 지금 정답을 외치면 먹고
네.
끝이에요.
그리고 끝나는 거예요?
끝이에요.
가면 돼요.
클로징 인사 오늘 어땠어? 이런 거 없어요. 먹고 끝이에요.
다음 주에 만나 이런 거 없어요.
오늘 지금 하고 싶은 얘기 하세요. 그냥.
네, 아, 못한 얘기 있으면은.
제 느낌이 진짜 마지막인 것 같아요.
마지막, 이거 마지막.
아니, 얘기하세요.
다시 듣기 저희가 찬스 가진 걸로 이거 한 거잖아요, 그죠?
썼죠, 예.
야, 아까 건빵을 못 맞췄어 봐요. 그러면 이게 대단하다, 대단해.
그래, 인정해줘. 맞긴 맞잖아. 그래, 네. 그래, 고맙다. 세영이 때문에 우리가 떡볶이 먹는 거야.
이게 조금씩 해줘야 되는데 이게.
자, 됐습니다.
네.
자, 과연 키가 우리 모두에게 치떡돈 뚝배기를 한 그릇씩 줄 수 있을지.
꿈속에서 매일매일 너는 내 왼팔에 팔짱 끼지. 꿈을 깨면 왜 이래 마치 영이 없는 철수같이.
아.
아, 깔끔하게.
이거는 아니어도 인정이야.
팀 이걸로 바꿔. 가사 바꾸라고 좀 얘기해줘.
정답 공개합니다.
맞는 것 같은데 또 설마 설마 하, 그런 것도 있다.
자, 과연
너무 두 글자가
최초
진짜. 왜, 왜 이래? 왜 아, 몰라.
진짜? 진짜로?
최초로 역사가 실패! 실패!
아니야.
실패!
이제 맞추면 돼.
그래, 유기농.
어, 이제 맞추면 돼.
진짜.
근데 확실한 거는 정답이 아니어도 가사가 너무 이뻤다.
어.
아, 키에게 박수. 아, 가사 잘 썼어. 좋은 가사였어.
아, 들어가네요.
햇님이 들어가네요, 여러분. 햇님이 들어갑니다.
아유.
어머, 저 치즈가, 치즈가.
아유, 그냥 물이 타고 내려오네.
어머, 치즈야, 저게?
아이고.
아, 돈가스랑 같이 먹어요.
야, 진짜 매콤할 것 같아, 저거.
잘 안 좋아한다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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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매워요?
처음에 매콤한 소스가 확 들어오면서 달짝지근하기도 하고요. 바삭하게 만두가 들어오는데 아, 이게 돈가스가 되게 촉촉하게 씹히네요.
아, 그 적셔져
이거 환상, 환상의 조화인데 이거.
안에 들어가
아.